Coachmen R V, leader to the great outdoors.
안녕하세요. 코치맨 코리아 영업이사 김태일입니다. 자, 오늘도 화창한 날씨에 이렇게 또 코치맨 소개 영상을 찍게 돼서 영광이고요. 자, 이제 그림만 보셔도 아시겠죠? 제 우측에 있는 거는 코치맨 오라이언 이공씨비 모델이고요. 지금 좌측에는 어, 저희 코치맨 오라이언 이사티비의 모델입니다. 오늘은 코치맨 완전정복 제삼 탄 어닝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. 자, 그럼 이 두 가지 어닝에 대해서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사티비에 있는 어닝은요, 원터치 방식이에요. 제가 여기서 한 번만 누르면 바로 작동이 됩니다. 반면에
이공씨비에 장착된 어닝은
반자동식이에요. 그래서 제가, 어, 스위치를 누르고 있어야 됩니다. 물론 전자동 어닝도 원하는 위치에 중간에 설 수가 있어요. 얘도 이렇게 원하는 위치에 제가 세울 수 있고요. 길이는 사 점 이육 미터 똑같습니다. 그 다음에 폭은 이 점 삼 미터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어닝을 끝까지 펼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이 정도까지 펼치면 다 나온 거고요. 자, 두 개의 차이점을 아시겠죠? 이 전자동 어닝과 이공씨비에 있는 이 어닝이요. 둘 다 미국식 제품이고요. 이 어닝의 특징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요. 아, 보시면은
자, 이공씨비에 장착된 어닝은 양쪽에 side arm이 있는 구조로
이 삼 점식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바람이나 돌풍에 상당히 강해요. 제가 한번 시연을 해보겠습니다. 자, 바람이 분다. 이런 쇼바가 달려 있어서 바람에 견딜 수 있고요. 밑에서 위로 역풍이 분다, 돌풍이 분다 해도 차체에 어떠한 흔들림 없이, 어, 그러한 바람에 견딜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. 반면에 이 전자동 어닝은요, 아, 그러면 뭐 비교했을 때 뭐 바람에 취약하지 않냐? 그렇지 않습니다. 이 전자동 어닝은 어떠한 그 바람, 돌풍이 불어서, 어, 어닝이 꺾일 만한 정도의 그런 임계치가 있어요. 파손될 그 임계치에 도달하기 전에 스스로 센서 원, 투가 있습니다. 센서에 의해서 접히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보시면 바로 접히죠.
또한 이공십에 있는 이 어닝 구조를 보면 가운데 아, 또 따로 수동식에 비해서 어떤 그 바가 없어요. 훨씬 더 구조가 위에서 비가 내려와도 아래로 흐르게 되어 있는 그런 중력에 의해서 빗물이 떨어지게끔 되어 있고요. 또한 아, 이 자체가 상당히 아, 견고하고 내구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, 실용적입니다. 아, 사용하시는데 장기적으로 어떤 관리 비용이 들어가질 않아요. 자, 보시면 예, 어닝 바가 기본적으로 달려 있습니다. 자, 둘 다 구분이 충분히 되셨죠? 자, 그러면 제가 이제 이공십이 front awning을 설치하는 것을 잠깐 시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한 그 front awning이 있습니다. Front awning도 간단하게 레일에다 끼기만 하면 돼요. 자, 충분히 혼자서도 하실 수 있죠. Front awning을 설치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겨울철 또는 하계 시에 awning room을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. Add room이라고 하는데요. 설치를 해서 더 넓은 공간을 확보할 수 있고요. 자, 다음에 이제 어닝 두 가지를 비교하셨으면 어닝 관리 요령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. 어닝은 보시면 이제 화창한 날에 깨끗이 말리셔서 접으셔야 돼요. 그런데 이제 비를 맞고 돌아왔다, 뭐 눈을 맞고 돌아왔다, 아, 다음 날이든 그 다음 날이든 말려 주셔야 됩니다. 그렇지 않고 젖은 상태에서 장기간 방치를 하시게 되면요, 어, 말아져 있는 상태예요. 그러면은 어, 물기가 계속 남아 있으면 곰팡이가 슬 수도 있고요. 이 안쪽 면이 흰색인데 그 안에 물때가 낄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고가의 장비를 관리하실 때는 아, 완전히 건조시킨 후 깨끗이 먼지도 좀 털어주시고요. 예를 들어서 뭐 낙엽이 있다, 뭐 조그만 돌들이 날아가서 있는데 그대로 접혔다, 계속 말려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구멍이나 스크래치가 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잘 관리를 해주시기를 당부드리고요.
코치맨의 awning은 아, 자동 또는 전자동 방식이다, 원터치 방식이다 말씀드렸고요. 그냥 뭐 읽기 카라반처럼 치는 그런 방식이 아니에요. 얘는 모터홈이기 때문에 좀 더 여러분들의 캠핑 생활을 즐겁고 편하게 하실 수 있는 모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어닝 편에 대해서 알아, 알아봤습니다. 또 기대해 주시고요. 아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Coachmen R V, leader to the great outdoors.